제 머리 상태고요, 현재. 이래가지고 일단 머리를 피러 갈 거예요. <laughs> 세수 완료. 머리 감아야지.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일 끝나고서 머리 자르러 가고 있습니다. 원래 매직 하려고 했는데 헤비펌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만 더 유지를 해보자 해가지고 그냥 머리 자르기로 했습니다. 살짝 그냥 눈 가릴랑 말랑 살짝 한 조금 아주 조금만 자를 건데 다운펌하고 한 정리하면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일단 지금 운전하고 있어가지고 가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굿바이. 도착해버리긴. 근데 안에 사람이 많네요. 어떡하지? <laughs> 사람이 너무 많네.
응? <laughs> 뭐예요?
아, 저 유튜브 시작해가지고.
아, 유튜브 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유튜브 이름 뭐예요?
<laughs> 공맹이에요, 공맹이.
공맹이?
네.
언제부터 하셨어요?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영상 하나밖에 안 올려가지고.
아, 그래요?
네. 구독자 한 명이에요.
아, 한 명이에요?
<laughs>
vlog 하시려고요?
네, 맞아요.
정말 가르치는
쇼츠 올리고 있거든요, 저도.
아, 진짜요? 구독자 몇 명이에요?
그거 과제여서 그 머리 스타일링 하는 거랑 그런 거 올리고 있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구독자 수 2명이에요.
제가 구독해드릴게요. 같이 구독할까요?
좋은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게 혹시 나중에 터져서 많은 사람들이 볼 줄 어떻게 누가 알겠어요.
네. 근데 막 그런 말 있잖아요.
네,
나 샴푸 해주는데 손님이 이쁘거나 잘생기면 눈 안 가린다 하잖아요.
네. 샴푸 해주는데, 아, 눈 안 가린다고요?
네.
에이, 그거 다 옛말이죠. 그냥 장난을 하는 말이죠.
궁금해요. 실제로 그렇게 하나 해가지고.
아, 그냥 드립이에요, 드립.
<laughs>
그런 미용실은 없습니다.
저 남자친구.
머리 끝났습니다. 히히. 머리 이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 네. 안에서 촬영하는데 킬 때마다 너무 부끄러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미치는 줄 알았어요. 예. 어쨌든 오늘 머리 같은 경우에는 러프에서 했습니다. 러프 이서 부원장님한테 머리 받았습니다. 저번에 여기서 히피펌을 받았었는데 주변 반응도 좋고 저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여기서 커트까지 했습니다. 아마 다음 달에는 여기서 매직을 하지 않을까. <laughs> 예. 야삐 야삐. 매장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설명 칸에 더보기 칸에 넣어두고 부원장님 인스타까지 같이 넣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이, 아. 다음 영상은 뭘로 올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베이비. <laughs> 님들 샵에 도착해서 거울 봤는데 너무 이뻐서 다시 영상 켜버리기. <laughs> 야삐 야삐. <laughs> 님들 진짜 머리 잘하십니다. 여기 가서 한번 받아보세요. 진짜로 만족도가 다르실 겁니다. 아시겠지요? 예, 안녕.